혹시 알고 계셨나요? 똑같은 사고를 당해도 남자아이가 여자아이보다 손해배상금을 덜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요. 이유는 단 하나, 남자아이에게는 군 복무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이천 년 대법원은 남자는 병역 의무를 이행하는 동안 수입이 없다고 보고 그 기간을 일실수입 계산에서 제외하라고 판결했죠. 이 기준은 지금까지 관례처럼 이어져 왔습니다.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. 군인의 월급이 오르고 군 복무 중에도 경제활동의 일부로 인정받게 된 거죠. 이천이십삼 년 정부는 공식적으로 입장을 바꿨습니다. 군 복무 기간도 취업 가능 기간으로 포함하라는 법령이 시행된 겁니다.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서울고등법원이 이 기준을 민사재판에 처음 적용했습니다. 수영장 사고로 사망한 한 남아의 소득 손실 계산에서 군 복무 십팔 개월 동안 받을 수 있었던 월급을 포함시킨 겁니다. 그 금액은 무려 천칠백만 원. 헌법 제십일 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. 헌법 제삼십구 조 누구든지 병역 의무로 인해 불이익한 처우를 받지 않는다. 이 판결은 바로 그 원칙들을 실현하려는 움직임이었습니다. 이제 중요한 건 대법원의 판단입니다. 고등법원의 판단이 유지될지 아니면 다시 뒤집힐지 앞으로를 지켜봐야겠죠. 누군가의 죽음 앞에서조차 평등은 지켜져야 하니까요.